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아프리카티비 어, 방송 BJ 겸 유튜브 유튜버로 활동 중인 유튜브 BJ 석입니다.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BJ 석이 아프리카티비 방송 이 주년 특집을 하게 되겠는데요. 제가 보통 기념일 같은 거 잘 안 챙기는데 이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고 시청자 수도 많이 늘어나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년 동안 인기몰이도 못해보고 베스트 비제이도 못했지만 지금은 베스트 BJ 신청해놨고요. 음, 꾸준히 노력해서 이 년 동안 방송을 꾸준히 해왔어요. 그러니 시청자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 팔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BJ석이 아프리카티비 방송 이 주년 특집을 많이 와주시, 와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일 대일 뭐 석이 듀오스나 롱전을 이겨라 이벤트 등, 어, 각 뭐 이 이벤트 후에 뭐 캠방을 켜서 뭐 시청자가 뭐 사소한 대화 정도 이렇게 나누도록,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 대일 롱전 뭐 이겨서 상품 뭐 아프리카 사용 가능한 킵을 드릴게요. 어, 그리고 선물도 많이 챙겨 와주세요. 그거 붕붕 떠다니고 별 그려져 있는 풍선 알죠? 오케이 오케이. 그 붕붕 떠다니고 별 그려져 있는 풍선 알죠? 그거 많이 챙겨 와주세요. 뿅.